Question for you 가보시겠습니다. 이 실적을 보면 2023년에 어떤 섹터가 좋을지를 어느 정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규진님이 어도비, PDD, FDX, DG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어도비는 요즘 분위기 안 좋지만 테크주의 분위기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DD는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은데 요즘 중국 분위기가 안 좋아서 불안합니다. 그쵸? JD도 실적이 좋았는데 하락한 걸 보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FDX랑 DG의 실적이 앞으로 경제 상태를 볼 수 있게 해주고 해당 섹터의 분위기도 미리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제 생각에 눈여겨봐야겠다 싶은 ticker들은 이런 게 있습니다. ARRY, 태양열 관련 tech 회사이고 earning이 매번 잘 나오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JBI, industrial sector이고 earning 좋아서 메모해 두었던 ticker인데 다음 주에 나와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KRK, 지난 분기들과 달리 이번 분기는 earning plus를 보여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낮아서 잘 나오면 튀어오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규진님. 아주 좋은 대답을 해주셨어요. 고급 정보임에도 미처 따라가지 못하는 주제라 그래도 열심히. 이분 CIA 계신 분이에요. CIA.chat에 오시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실은 저 역시도 CIA에서 나오는 모든 정보를 활용하고 있지 못합니다. 왜? 몸은 하나잖아. 근데 여기에 나오는 모든 정보들은 AI가 추출해주는 정보들도 있고 진짜 실시간 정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활용만 잘하면 얼마든지 버실 수가 있는 거죠. 아침부터 시장의 방향을 7시부터 8시 사이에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만 알아도 사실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본장 8시부터 9시 pre-market이 열리는 시간이죠. 그때그때 나오는 것만 보고도 충분히 가능을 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 시그널들 자체가 옵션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더욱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내용들 한번 꼭 보고요. 예, crypto가 지금 엄청나게 안 좋아요. 상당히 잔인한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동안 희망 고문한 아이들. 자, 그러니까 진짜 주식을 처음부터 지금 하시는 분들, 주린이 분들은요, 제대로 된 사람한테 배워야지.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한테 뭘 배울 수가 있죠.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Good question 가볼게요. 자, 이거 CPI입니다. 다음 주는 이게 다예요. 자, 보십시오. 저는 약간 selling을 안 좋게 보는 selling으로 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월말에 뭐가 있어요? 연준 회의가 있어요. 자, 그리고 4월 15일은 뭐예요? tax 내는 마감일입니다. 즉 3월 달에 빼야 돼요, 돈을. 저도 빼야 돼요. 심지어 뭘 팔아야 돼, 지금. 뭘 팔긴 팔아야 돼. 그래서 이 CPI가 미치고 환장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이거 끔찍하죠? 청문회, CPI, PPI, 연준회의, 4월 15일 tax까지 쭈루룩입니다. 그렇다고 4월 달이 뭐 마지막 저기가 아니라 3월이 그래요. 3월이. 4월 15일 막상 4월 달은 괜찮을 수 있어요. 이제 3월 달에 어느 정도 정리를 하신 분들이 이제 4월 15일까지 fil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4월 달은 좀 다른 양상으로 갈 흐름이 있습니다만 3월 달은 여러분 죽었다. 자, 지금 봐봐. 3900, S&P 500 3900이야. 딱 왔어. 자, 그리고 다음이 어디야? 3800이야. 여기까지 또 봐야 돼. 3800에 매물대가 있어. 중간에는 진공 상태야. 자유낙하가 가능한 곳이라고. 자, 그리고 그림 보이시죠? 예, 요 그림이랑 요 그림이랑 어때? 상당히 유사하다. 정말 이렇게 알려준 사람이 어딨어 지금.